이제 방하고 이렇게 천간합 이제 외울 수 있겠어요? 생각 하나도 안 나. 수, 정인, 목, 무게, 화. 요것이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돌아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갑목하고 천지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저런 기운에 휩싸여 있어요. 휩싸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이제 음양오행론이 익숙해지면은 세상 모든 것을 음양오행으로 나눠가지고 쭉 돌려보면은 다음 상태를 추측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보면은 화기가 점점 점점 올라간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도 굉장히 성질이 급해졌고, 그러니까 농촌 사람들하고 도시 사람들하고 차이가 있어요. 촌 사람들, 아주 산골에 사는 사람들은 말이나 이런 것들이 보면 느긋해요, 안 느긋해요? 느긋하단 말이에요. 그것은 많이 가라앉아 있는 사람들이다, 떠 있는 사람들이다.
가라앉아.
가라앉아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가라앉아 있는 사람들이 인정이 많을까, 떠 있는 사람들이 인정이 많을까요?
가라앉아.
가라앉아 있는 사람들이 생명에 대한 따스함이 있어요. 떠 있는 사람들은 돈에 대한 욕심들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돈이나 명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근데 가라앉은 사람들은 생명 자체에 대한 따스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촌 사람들은 옛날에 거지가 마을에 사람들이 뭐 밥을 못 먹거나 그러면은 회의를 하죠. 마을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그죠? 회의를 해가 저 집 어떻게 쓰면 좋겠냐고. 그러면 쌀 몇 대씩 갖고 와라. 아니면 한 말씩 갖고 와라. 저 집 겨울 나도록 해줘야 될 거 아니냐. 해가지고 다 시골에서는 마을 자치제로 그렇게 될 때는 중간에 사라지는 돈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대로 걷어가지고 이장이 걷어가지고 그대로 갖다 줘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사실은 알차죠, 그죠? 근데 아예 요새는 국가에서 그렇게 해버리니까 시골에도 굶는 사람이 있어도 도와준다, 안 도와준다, 이제는 안 도와줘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은 스스로 그런 식으로 자율적으로 되고 이것이 가라앉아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 움직이는 게 훨씬 더 나은데, 그래가지고 서로 어떻게 돼? 동네가 서로 서로 사정을 알게 되잖아요. 그죠? 더 좋은데 좋은 것들은 점점 사라지고 나쁜 것들만 점점 활개치고 있어요. 네, 글자를 잘못 써놨네. 그 다음에 을, 경, 병, 신, 정, 무, 계. 그럼 이렇게 바퀴 토죠, 그죠? 네. 금, 수, 목, 화, 이게 또 토죠, 그대로, 그죠? 그 다음에 또 금, 수, 목, 화 해가지고 이렇게 휙 돌아가고 있죠. 그죠? 이렇게 휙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명리의 이론을 음양, 이제 명리 이론이라고 하긴 그렇고, 음양오행론이에요. 이 음양오행론을 어느 정도 알게 되다 보면 이제 어떻게 돼? 세상 모든 것이 이런 원리에 의해서 돌아가는 걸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이것이 이제 어떻게 돼? 이것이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눈을 감고 천천히 집안일이나 이렇게 쭉 가정 같은 걸 이 속에 집어넣어가지고 돌리면 다음 단계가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단계의 팅은 이 법칙이 기본적으로 머릿속에서 엮여져 가지고 한번 휙 돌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의 팅은 내가 아는 모든 지식하고 이거하고 같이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를 많이 닦으려면 세상에 아는 게 많아야 된다, 적어야 된다? 많을수록 좋아요. 그 다음 단계 팅은 세상 사물들의 이치들하고 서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는 내가 인도해 줄 수 있어요. 책에도 그렇게 써놨고. 그 다음에 요 다음 단계부터 팅은 여러분들 스스로 찾아가는 거예요. 도를 제대로 이제 닦게 되는 거죠. 닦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생각에는 괜찮아요, 이게. 이게 쭉 배워가지고 이것을 여러분들만 알고 있을 것이 아니라 아이들한테도 가르쳐야 돼요. 조금 애들 맑게 알아들을 때 놀이 비슷하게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오행론. 비슷하게 야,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따라해봐 하면 애들 금방 따라한단 말이에요. 노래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따라하면 또 따라해요. 근데 요것이 요렇게 되고 요것이 요렇게 된다 하면 자연적으로 익힐까요, 안 익힐까요? 살살 익히게 돼요. 요거 사실은 가르쳐야 돼요. 가르쳐야 돼요. 그러면서 살살 고르면서 그걸 가지고 사물의 이치를 쏙쏙 알려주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세상이 돌아가는 거니까 할아버지 말 잘 듣고 할머니 말 잘 듣고 요런 것을 가지고 나중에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길러라 하면 그 아이는 어렸을 때부터 신묘한 능력을 갖게 되겠어요? 안 갖게 되겠어요?
갖게 되는.
갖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키워놓으면 밖에 가서 저런 식으로 청와대 요새 절단 나죠? 저런 일 당하는데 끼어들겠어요? 안 끼어들겠어요? 안 끼어들어요. 들어갈 때 나갈 때를 안단 말이에요. 왜? 도가 통했으니까. 그렇죠? 아무데나 끼어들지 않고 적당히 물려 들어갔다가도 적당한 시기에 나오고.
그게 잘 된 아이들이 누구냐면 내가 몇 군데 학교 가서 강의를 했는데 경희대가 제일 잘 되어 있어요. 걔들 희한하더만요. 딱 수업 첫 시간에 개강하는 날 딱 와요. 태권도부 애들 특히. 태권도 국가대표들 많잖아요. 경희대. 딱 와가지고 교수님 와서 딱 저녁에 쪽에 딱 앉아 수업 듣고 나서 첫 시간 딱 들어요. 듣고 나서 이렇게 인사해요. 같이 모여가지고. 교수님 저희가요 이렇게 이렇게 체전에 나가기 때문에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못 오고요. 그 다음에 요때는 저희가 그때는 시간이 되니까 거기서 그때 딱 와요 또. 예. 그러면 제가 그랬어요. 걔들한테는. 아이들한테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뭐냐면은 학점을 이렇게 주면 상대평가를 해버리면 A를 몇 점밖에 이게 딱 정해져 있어요. 몇 명 몇 명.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그랬어요. 자, 내가 어디 가서 다른 데 가서 강의를 해봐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못 봤다. 저 친구들 어차피 운동해야 되는 친구들이니까 운동 때문에 못 오지 않냐. 근데 만약에 메달을 따오면 A를 주자. 니들 허락하냐 그러면 허락한다 그래요. 그러면 좋아. 가서 열심히 해가지고 메달 따와. 그래서 메달 따갖고면 제가 A 플러스를 주고 막 했어요. 수업 안 했는데.
수업 안 했는데도.
네. 그리고 이 친구들은 레포트 써오라면 써와요 또.
음.
써오라고 하면 써와요. 굉장히 기특하잖아요. 그죠? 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 내가 봐가지고는 전통일 거예요. 그 선배나 아니면 감독이 아이들한테 확실하게 가르쳤던 거죠. 그죠? 이것은 분명히 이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오고 있지만 이것은 분명히 예의 차릴 건 차리고 가서 공부할 건 공부하고. 응? 그러니까 애들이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못해.
습관이 되네.
습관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교육이라고 하는 건 뭐죠? 교육은 홀로서기 아니에요? 혼자서 세상 살아가도록 만들어주는 게 교육이잖아요. 홀로서기라고 하는 것은 가능한 한 어떻게 돼? 남한테 의지해서 배워야 돼요. 혼자 할 수 있는 걸 가르쳐줘야 돼요. 혼자 할 수 있는 걸 가르쳐줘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럼 왜 이렇게 책이 많고 하면은 그냥 그걸로 통해 가지고 배워야지. 그러니까 이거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우리 집 사람도 말을 잘 안 듣더라고요. 그때 시험 볼 때 먼저 강남 가면은 시간당 100만 원씩인가 뭐 몇 시간에 한두 시간인가 100만 원씩 몇백만 원 쓰면은 성적이 달라진다고 써자 그러더라고요. 논술 시험. 네, 그랬어요. 좋은데 안 가도 된다. 가지 말아라. 그리고 애한테 물어봐라. 내가 그렇게 안 키웠거든요. 그랬더니 애도 그러더라. 싫어 그러더라. 그래, 니 잘 생각했어. 그거 가서 그런 식으로 편법으로 이렇게 배워가지고 이것만 그냥 어떻게 잘 꾸미는 거 배우는 거잖아. 편법으로. 배워가지고 할 필요 없다. 그래서 지금도 가끔가다 집사람이 원망을 해요. 이때 보냈으면은 더 좋은 데 갔을 텐데 안 보내가지고 이렇게 됐다. 욕심 난 안 내요. 이렇게 가지고. 알아서 하겠지 뭐 지가.
그 아이의 인생이고. 자, 요거 일단 외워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갑기토, 을경금, 병신수, 정인목, 무계화.
갑기토, 을경금, 병신수, 정인목, 무계화,
그 다음에 충이 있죠, 그죠? 갑경충, 을신충, 병인충, 정계충.
갑경충, 을신충, 병인충, 정계충,
자, 여기서 보세요. 토가 충이 없어요. 갑, 을, 병, 정, 여기 무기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병, 신. 왜 토가 충이 없는지 생각나요? 지난주에 설명한 거? 왜 토가 없는지 선생님 생각나요? 안 나요? 이거는 무슨 운동을 하죠? 분출. 예, 분출. 요걸 외워야 돼요. 분출. 요거는 수렴.
수렴, 응축,
요거는 응축. 요거는 확산.
확산,
요거는 중계전환이죠.
계전.
그죠? 여기에도 중계전환이 있었던 것 같으면 충이 돼야 될 거예요. 자, 운동 방향을 보세요. 이거하고 이거하고선 부딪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서로 부딪혀요. 항상. 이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계절 시작하는 거, 여기도 계절 시작하는 거 경금. 마찬가지죠. 그죠? 무르익은 계절, 무르익은 계절. 여기도 시작, 시작, 무르익은 거. 근데 여기서 이렇게 꺾이잖아요. 여기 꺾이는 게 있어요, 없어요? 꺾이는 게 없죠? 그러니까 여기선 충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됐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육화. 이제 지지에 이제,
이거 지금 인터넷 나오고 있죠.
예. 지난주에도 설명이 돼 있어요. 오늘 한번 선생님은 좀 지겨우실 거예요, 아마. 두 번 들으셔가지고. <laughs> 선생님 아까 내가 그래서 제대로 해왔나 안 했나 물어보고, 뭐 해왔다 그러면 내가 다 다음 진도를 나갈라 그랬는데, 안 했다 그래가지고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예.
이제 지지. 천간에 이제, 자, 봐요. 사주 보는 건 간단해요. 사주 보는 건 일단 어떻게 돼? 육친을 하고, 육친을 하면, 육친은 뭐라 그랬죠, 내가?
육친 사주에 구체적으로 보는
사주를 구체적으로 보는 방법. 사실은 사주의 꽃이에요.
저거.
사주의 꽃. 육친을 통해 가지고 모든 것을 다 해석을 하잖아요. 그죠? 육친을 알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돼? 이것을 지지가 12단계로 돌아가니까 12단계로 천간이나 지지를 집어넣어 가지고 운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것만 읽어도 사주의 60%를 볼 수가 있어요.
볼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나머지 천간의 합충, 그 다음에 지지의 합, 형충파해죠, 그죠? 뭐 원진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있는데 요것은 뭐냐면은 이 천간이나 지지가 돌아가면서 상호 간섭하는 현상이에요. 에너지가 돌아가는 거죠. 그죠? 그 에너지가 돌아가면서 모든 것들이 이렇게 어떻게 돼? 순조롭게 쭉 이어지면 되는데, 연월일시에 사주가 태어날 때 그것이 순조롭게 이어지지가 않잖아요. 그죠? 뒤죽박죽으로 막 섞여버리잖아요. 섞일 때 이 에너지가 돌아가면서 운기상에 돌아가면서 어떤 간섭 현상이 일어나냐 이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간섭 현상을 알면은 이렇게 합을 하면 변해버리죠. 충을 하면 또 하나가 죽거나 하나는 죽고 힘이 약한 게 부딪히면 결국 약한 게 죽어요, 안 죽어요? 죽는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어떻게 될까? 처음에는 양쪽에 다 힘을 딱 받으니까 막 두 쪽에 다 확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은 힘이 약한 쪽은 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그 다음에 지지도 마찬가지죠. 합, 형충파해. 천간은 그러니까 되게 좀 간단하죠. 합충밖에 없으니까 간단하고, 지지는 합, 형충파해가 있으니까 좀 복잡하죠. 그죠? 그래서 요 간섭 현상을 알고, 요걸 그러니까 육친을 어떻게 돼? 12단계로 돌리면 된다 그랬죠. 그죠? 12단계로 돌리기만 해도 몇 프로 안다? 60% 정도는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만 하더라도 이미 60% 정도는 사주 맞출 수 있다, 없다? 맞출 수 있단 말이에요. 원리도 이제 알잖아요. 그죠? 전체적인 틀을 내가 계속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행이 뭐예요, 다시? 오행이? 생각 안 나요? <laughs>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생장소멸하는 것을 5단계로 나눠 상징적인 부호를 붙임으로써 시간의 흐름과 공간의 운동을 동시에 나타내는 것이다.
주기적으로 생성되는 다섯 단계로 나누어 시간의 흐름과 공간의 운동을 동시에 나타내
그죠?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상징적인 부호가 나한테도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천간은 기가
기간
돌아가는 것이고, 12지지는
치
질이 돌아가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기질이죠. 그죠? 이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12단계로 이걸 이제 육친으로 나눠지죠. 결국은 일간을 중심으로 육친으로 나눠지면은 그 육친 속에는 나의 부모, 형제, 부귀영화, 자식관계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돼? 쭉 해보면은 그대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12단계로 돌려보면. 그러면 이 구조를 갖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사주 구조가 있다고 하는 것은 8글자로.
이 사람은 어떻게 돼? 이런 기질 구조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세상 자체를 이 기질 구조대로 파악을 하겠어요? 다르게 바라보겠어요?
그 구조.
이 구조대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그럼 어떻게 돼? 이 구조는 그냥 가진 것이 아니고 전생에서 내가 꾸준히 쌓아가지고 만들어 놓은 구조란 말이에요. 이 구조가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전생의 업보란 말이에요.
인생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돼? 생명에너지가, 거대한 생명에너지가 있어요. 기독교로 말하면 하나님이에요. 생명 그 자체. 거대한 생명에너지 그 자체. 이 생명에너지가 돌다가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이렇게 개별 생명체가 생긴단 말이에요. 내가 봐가지고는 그건 정이에요. 정. 이 정 때문에 생명에너지가 생겨요. 그럼 이 정 때문에 개별자가 생기면 이 정에 의해서 나온 이것이 처음에 생명체로 나오면 굉장히 약하고 무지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들이 약하고 무지하면 살아가기가 힘들겠죠. 그죠? 그러다 보면 자꾸 삶의 방법을 강화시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 그 강화시킨 것이 이렇게 이렇게 쌓여나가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이 구조들이에요. 억울한 것도 있고 내가 개발한 것도 있고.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만들어 놓은, 지금까지 윤회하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많이 윤회했을수록 이것이 더 정교하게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질까요? 정교하게만, 무엇을 기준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질까요? 무엇을 기준으로?
일간을
일간을 기준으로 만들어지는데 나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쪽으로 만들어질까요? 배척 충족시키는 쪽으로 만들어질 거라고.
충족시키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욕망의 구조야. 그러면 이것이 매끄럽다고 하는 것은 남들과의 관계 속에서 욕망을 매끄럽게 해결하는 것이고, 이것이 거칠다고 하는 것은 남들과의 관계 속에서 욕망을 거칠게 충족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살다가 보면은 거친 게 좋아요? 매끄러운 게 좋아요? 매끄러운 게 좋다고 하는 것은 매끄러운 쪽으로 자꾸 자꾸 달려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것이 어느 정점까지 올라가면은 싫을까요? 계속 좋을까요?
점점 올라오면
정점에 올라가고 나면 실컷 고기도 아무리 맛있는 고기도 실컷 먹고 나면 물린다 안 물린다? 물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가면 이것마저도 벗어나려고 해요. 여기서 사실은 이것이 무지한 생명이지만은 이 생명에너지는 물들지 않은 깨끗한 거예요? 깨끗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현 상태는 물 들어있죠.
지금은 한 거고 처음에 나온 거는 물 안 들은 깨끗한 거죠.
아니, 물 안 들었죠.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회복하려고 하는 욕구가 다시 생겨요. 그건 뭐냐면은 이쪽으로 귀의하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영혼의 회귀죠. 이쪽으로 정점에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회귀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다시 어떻게 돼? 거대한 영혼을 그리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대한 영혼은 어차피 크나큰 생명에서 왔으니까 우리는 원초적으로 이런 거대한 어떤 생명에너지와 합치되려고 하는 욕구가 있다 없다. 근데 살다가 보니까 어떻게 돼? 이거에 사는 거에 빠지다가 보니까 이렇게 만들었어. 근데 그것을 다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
고양이 그림, <laughs> 고양이 그린 거 같다.
고향이 그립다는 것보다는 그렇게 용을 쓰고 살아는 사람들이 나이 이 정도 벌써 이 정도 들었으면 어떻게 돼요?
비슷한.
삶이 꿈같이 흘러갔더라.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라보면 어때요? 그렇게 살았어야 될까? 다른 것을 살았어야 될까?
살아봤다는 거야.
다른 것을 추구했어야 될까? 뭔가 교차하는 게 많겠죠? 이 구조에 따라서 다 생각하는 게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 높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된다? 높이 올라갈수록 세상 욕망의 부귀영화의 정점에 올라갈수록 이제 어떻게 돼? 회귀하는 쪽으로 다시 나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 다시 벗겨내는 작업이 시작된다. 이런 걸 배운다고 하는 자체는 벗겨내는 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더 채우려고 나가는 거예요.
벗겨내.
물론 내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여기에도 이거 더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맞잖아요. 언제 이것을 알아가지고 내가 부귀를 훔치질 것인가. 그것 때문에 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 강의 자꾸 듣다 보면 이제 물들까요? 안 물들까요? 물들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복이 있는 사람이다, 없는 사람이다? 이제 이렇게 들었으면 아마 선생님들께서도 댁에 가셔가지고 자꾸 이제 어떻게 돼? 말을 조리 있게 다듬어야 되겠죠. 그죠? 그냥 얘기하면 사람들이 듣기 싫어해요. 말도 일단 이 사람들이 이게 미신이라는 생각이 확 박혀 있어요? 안 박혀 있어요? 확 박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것을 조리 있게 얘기해야 돼요. 그런 게 아니야. 봐. 그래서 오행이라는 이 내가 자꾸 정의를 자꾸 말씀해 주는 거 어떻게 돼? 딱 하면 사람들한테 그저 딱 하면 어? 뭔가 좀 다르네. 그런 생각 할까요? 안 할까요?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르잖아요. 시간과 공간이 이런 얘기들, 그죠? 차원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딱 눈을 들이도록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찾아갈 수 있도록. 요까지는 일단 뭐 요것도 하려고 그랬더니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어가지고 이제 다시 어떻게 돼? 지지부터 다시 한번 또 쭉 나가보자고. 그러니까 급히 안 나가도 돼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예.